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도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 수 있다. 하나님이 허락하신 겁니다. 왜 허락하셨냐? 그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니는 가운데 주님이 함께 해주신다는 것, 주님이 지켜주신다는 것, 주님이 나를 단련시켜 주신다는 것을 알게 하시려고. 예수님이 그 나사로 살려주러 가실 때 나사로가 아플 때 가신 게 아니고요, 죽고 난 다음에 가신 거예요. 일부러 그렇게 하신 겁니다. 왜 그렇게 하셨을까요? 하나님의 능력을 많은 사람에게 보여주시려고. 제자들이 갈릴리 호수를 건너갈 때 풍랑이 일어가지고 배가 파손하게 되었습니다. 왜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을까요? 왜 예수님이 그렇게 하셨을까요? 그 풍랑 속에서도 주님을 의지할 때 안전하다는 걸 깨닫게 해주시려고. 그냥 풍랑 없이 잔잔한 호수를 건너갔으면 좋긴 하겠죠, 그죠? 그런데 진짜 이 우주와 만물을 만드신 분이 이 우리 주님이구나, 이걸 알 수가 없지 않습니까? 그래서 예수님이 바람아 잔잔하라, 파도야 고요하라 말씀하시니까 바람과 파도가 잔잔해지니까 이분이 누구시기에 바람과 파도도 순종하는고, 누구시기에? 하나님 창조, 하나님 아버지 창조주시기에. 그 바람과 파도와 풍랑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 주님이 창조주시라는 걸 알게 된 거지 않습니까? 사도 바울이 로마에 압송되어 가는데 유라굴로 광풍을 만났는데 그 유라굴로 광풍, 광풍 속에서 바울은 나의 속한 바 하나님이 내게 말씀해 주셨다. 내가 자기가 속한 하나님의 나라의 왕이신 하나님이 내게 어젯밤에 말씀해 주셨다. 죽지 아니하리라. 그 말씀을 붙든 거지 않습니까? 그 유라굴로 광풍 속에서 바울이 죄수에서 리더가 된 거예요. 그냥 바울은 한낱 죄수고 그 백부장이 많은 죄수들을 데리고 이렇게 그 가는데 그 유라굴로 광풍을 기점으로 해가지고 바울이 그 배에 최고 리더가 된 거예요. 영웅이 된 거예요. 영웅이. 그래서 배에 있는 사람들에게 전도하고 그 멜리데 섬에 가서 전도하고 그리고 바, 저 로마로 간 겁니다. 유라굴로 광풍이 있어서 유라굴로 광풍을 통해서 죄수인 한낱 이름 없는 죄수 바울이 영웅이 되고 복음을 전할 수 있었던 거예요.
우리에게 때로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가 있습니다. 그런데 하나님이 이유 없이 주신 게 아니라 그걸 통해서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더 알게 해주시려고, 그리고 그런 고난을 잘 통과하는 가운데 하나님이 나를 리더로, 영웅으로 만들어서 나를 통해서 하나님을 볼 수 있게, 하나님의 복음을 전할 수 있게 해주시려고 우리에게 고난을 허락해 주신다. 그런데 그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와 함께 해주시는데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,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위로해 주신다. 버려두시는 게 아니고요. 그래서 이 지팡이는 양을 이렇게 지켜주는 도구, 그 다음에 양이 구덩이나 이런 그 잘못된 곳에 이렇게 빠졌을 때 건져주는 도구가 이 지팡이입니다. 이렇게 우리 옛날 할아버지들 지팡이처럼 이렇게 구부러져 있는 지팡이가 많았거든요. 그리고 막대기는 지팡이가 그런 그 건져주는 도구도 되고 지팡이 자체가 막대기 역할도 했습니다. 또는 지팡이 외에 따로 곧은 막대기가 있었어요. 그래서 이 지팡이와 막대기, 우리를 지켜주는 도구도 되고 때로는 우리를 징계하는 도구도 되는 이 지팡이와 막대기가 누구시냐? 우리 주님이신 거예요. 그런데 주님이 우리를 지켜주시고 또 우리를 징계하실 때 주로 직접 어떤 하나님이 어떤 기적 같은 걸 나타내셔서 우리를 그렇게 하시는 것 아니고 대부분이 사람을 통해서. 그래서 사람 막대기 인생 채찍인 겁니다. 사람을 통해서. 어떤 사람? 내 주변에 있는 사람, 가까이 있는 사람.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어떻게 깨닫습니까? 물론 말씀을 통해서도 깨닫지만 내 주변의 형제 자매님들의 그 사랑과 친절을 통해서 아, 주님이 나를 사랑하시는구나. 내 부모님과 가족의 사랑을 통해서 아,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구나. 느끼지 않습니까? 징계도 마찬가지입니다. 하나님이 우리를 막 무슨 무슨 번개를 통해서 막 징계하시는 그런 것이 아니라 내 주변의 사람들을 통해서 어떤 사건을 통해서 아프게 하시고 힘들게 하시고 내게 징계를 주시는데 그 징계를 통해서 우리가 죄를 돌이키도록, 나의 잘못을 깨닫도록, 그리고 내 마음을 넓혀주시고, 그리고 하나님 앞에 더 올바로 살 수 있는 연습과 훈련을 시켜주시려고 우리를 사람 막대기와 인생 채찍으로 징계하시는 것이 있는 겁니다.